<gasps> 진짜 소름 돋아.
진짜 대박이다.
제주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짐을 내리다가 다쳤어요. 캐리어에 샘플 책들을 열두 권 정도 넣어놨는데 무게가 꽤 됐거든요. 그래서 승무원분들이 같이 올려주셨는데 내릴 때는 좀 급하게 내리다 보니까 혼자서 하다가 그대로 무게가 얼굴로 쏠려서 싸움을 한 사람처럼 엄청나게 빨개졌습니다. 일찍 도착해서 일단 아침을 간단하게 공항에서 먹고 바로 가서 설치를 마칠 생각입니다. 제주도 첫 끼는 에그 드랍 더 비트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행사장으로 갑니다. 택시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행사장이랑 공항이 가까워서 저희는 항상 택시를 타고 가는데 게이트 원에서 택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흐려요. <laughs> 망했다. 그녀 오늘 고생한다. 제주 북페어에 왔습니다. 저희 자리는 이번에 좀 안쪽이긴 하지만 여기까지 다 찾아와 주시리라 믿습니다.
맞아? 이거 마무리할까? 이거 맞아. 근데 왜 안 맞는 여기가?
제법 대표님 느낌이 나는 가랑비. 일단 오자마자 부스 설치했고요.
다행히도 넘기지 않았어.
자, 대표님 이리 와보세요. 벌써 네 번째 제주 북페어인데요.
네네.
어떠세요, 오늘은 느낌이?
아, 오늘은 일단 공간이 되게 밝은 것 같아. 책이 잘 보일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한숨도 못 자서 너무 좋아요.
진심 이거 어떡해.
이게 맞는가 싶어요.
나보고 체력 아끼라며.
근데 또 사람들이 많이 사주시면 또 체력 그때부터 플러스 거든요.
근데 그거 알아? 진짜 피곤할 때 목 쉬잖아. 쉬었어.
나 좀 놔두셨어.
아, 놀러 오셨어요? 네, 이제 저희 새로운 팀과 <laughs>
열심히 책을 팔고 있는데요. 왜 항상 바쁘고 영상으로 남기고 싶은 에피소드가 있을 때는 카메라를 켤 생각을 못할까요? 모든 거 폭풍이 지나가고 난 후에나 카메라를 켤 수 있는.
아직 아마추어란 소리다.
마이크 착용도 하지 않고 그렇게 작게만 간다고?
마이크 차고 돌아오겠습니다.
작가님, 이게 뭐예요?
저희가 아까 제 책 사신 그 학생 독자님께서 갑자기 진짜 훅 오더니 이거 이렇게 주고 설레요.
와,
너무 귀여워. 당신이 사랑을 알아? 어떡해.
나 자체가 사랑이야.
네.
어떡해, 너무 너무 귀엽다.
귀엽다. 어떡해.
귀엽고 멋있다, 이런 거 용기 내서 이렇게 준다는 게.
사랑을 배웠어, 제주에 와서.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넘어졌나요?
네, 색이 너무 좋은데요?
음. 설명이 필요하신 말씀해주세요.
어, 저 스물다섯 살이에요.
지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헉, 진짜요?
네.
헉, 나 진짜 오래.
그래서 전에, 전에도 보러, 뵈러 왔었는데, 그때 화장실 갔다 오셨었다고 인스타로, 네.
<laughs> 네. 아, 저요? 아, 제주도에서?
네.
아, 죄송해요.
그때 그래서 제가 못 뵀다고 그 라이브에 댓글 <laughs>
아, 아, 그랬던 거, 어.
완전 예전에 이렇게,
진짜 예전이다, 그러면은. 하필 타이밍이 안 맞았었나 봐요.
네, 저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깍두기로 내 책이 껴있어요.
<laughs> 그 앞에 뭐 다 적어드려도 될까요? 적어드릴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잘 읽어주세요.
여기만.
작가들에겐 이것마저 재밌는 주사 맞는 느낌인데?
오고 가는 정. 그러게.
다들 날 찍고 있어.
어.
아,
안녕하세요. 책 편하게 보세요.
괜찮아요. 위에가 살아있잖아. 귀여워.
지쳤나요?
완전.
고생했어요. 고생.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살겠다, 진짜.
안녕. 이제 호텔을 가서 짐을 두고 편하게 입고 나올 겁니다. 아, 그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네. 뭐, 사호?
구백사 호.
바로야, 여기 직진.
오호.
지쳐있는 산모님이 이렇게 널브러져 계시고요. 예.
Hi guys <laughs> 이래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two shot이 나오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예.
진짜 오랜만이야.
제주 북페어 일 일차가 끝났습니다. 와!
와, 근데 솔직히 페어 많이 했잖아.
응. 응.
솔직히 말하면 도서전 삼 일차 같아요. 당, 당신 어때?
왜죠? 저도 그래요. 근데 행사 자체가 힘든 건 진짜 아니었고, 우리가 너무 진짜 컨디션 안 좋아서 좀 원 힘들었는데 그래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마지막에 기운이 너무 많이 났어요.
우리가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저희 항상 제주도 올 때마다 흑돼지로 시작을 하는데 매출이 과연 어떤지 원래 중간 정산을 가끔 했었는데 오늘은 저는 아예 매출을 못 봤어요.
네.
그래서 네, 서머님의 중간 점검 봤는데 일단 정확한 액수를 공개하라는 건 아니고 이제 리액션을 이제 보려고 하는데
저는 봤죠. 그냥, 어, 마음 편히 먹어도 되는가, 고기를.
물론 반응 뭐지? 결과랑 상관없이 무조건 먹겠지만 <laughs> 그래도 그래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더 마음 편하게. 예.
저희 이게 연례 행-, 행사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걸 찍은 적이 잘 없던 것 같아.
어, 항상
우린 항상 그랬나?
한 번 있어.
아, 맞아.
제주에서 항상.
우리는 항상 끝나고 이제 묵혀놨다가 기쁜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뭐라고?
일단은 <gasps>
노력의 결실이긴 해, 사실상.
와 진짜
진짜 나 봐도 돼? 난 중간 점검만 했잖아.
아니 진짜 우리가 다른 행사보다 짧게 끝, 짧은 시간이잖아요. 네, 보세요. 일단 카드만이에요.
음.
오 좋아.
음.
저희는 항상 작년 기준으로 조금이라도 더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진짜 체력은 바닥이지만 감사하다.
지금 배에서 꼬르륵 났어.
지금 눈이 진짜 감기는데
잠깐만요.
나 진짜 이제 체력 안 돼. 된 거 아니야?
눌러, 눌러보세요.
네.
작가님이. <gasps> 진짜 소름 돋아.
<gasps> 진짜 대박이다.
제가 오늘 서머 작가님 저한테
와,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저 오늘 저한테 과연 얼마면 만족하시겠냐고 하셔가지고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잡았는데 항상 목표는 엄청 높게 잡잖아요. 그래서 어, 그 근사치만 가도 진짜 대박이다 했는데 저는 어쨌든 제주도민분들 사랑하고요.
음.
<laughs> 정말 도서전과 여러 행사들 하면서 진짜 잠시 지쳐 있었는데 제주도는 역시 사랑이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고기 진짜 맛있게 먹고 푹 쉬고 일차도 화이팅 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맛있게 먹 화이팅!
화이팅! 안,
기분이 저기압일 때는
고기 앞으로.
안녕.
이 고기가 water aging을 한 고기래요, 여러분.
짠! 제주에서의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수영을 하고 준비해서 마켓에 다녀올 생각입니다. 저희는 세븐일레븐에 가서 아이고, 커피를 마시고 동료들에게 줄 간식을 좀 사보려고 합니다.
어.
저요? <laughs> 진짜 무거워. 같이 고생하는 분들과 나눠 먹기 위해서 샀습니다. 진짜 무겁다.
내 거 하나 있을까?
네, 있어요. 그래서 스무 개 샀어요. 열 개 사면 턱도 없을 것 같아서. 곧 와요.
네.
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갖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자랑의 어떤 일이 있어도 어, 그 상황을 여자 입장에서 좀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할까? 아니면 혹은 내가 그렇게.
귀염둥이 수진 언니가 귀여운 걸 줬는데 귀여운 사람 언니 닮아 보여 진짜.
어떡해, 난 맛있어. 난 맛있을 것 같아.
네. 제가 원래 운전을 아예 못했었는데 그래서 맨날 뚜벅이로 차 타고 다니는 게 버거웠는데 처음으로 렌트를 빌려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선모 작가님이랑 찐 자매 모드로 함께 <laughs> 회포를 풀듯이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발 운전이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저의 첫 제주 렌트카가 바로 이거 같고요. 짜잔. 자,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차를 받고 블랙박스까지 설치를 했고 저는 이제 열심히 혼자 마무리를 하고 있을 썸머 작가님을 <laughs> 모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썸머 작가님 짐 싸느냐고 고생 많았어요.
너도 고생했어. 차 렌트하는 거.
네.
기분 이상해. 뭔가 레벨업 했어, 우리.
나 딸이 있어요. 우리 큰 보름달. 이제 여행 재밌게 즐길 준비 됐나요?
네.
알아, 썸머. 아주 행복한 여정이 될 거예요.
음.
미스터 박, 미스터 장, 우리는 오래된 친구. 성격은 달라도 마음은 아주 잘 통해.